놀라운 즐거움을 원한다면 놀라운 일을 해야 합니다 최고의 즐거움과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은 자신이 만들어내기 전엔 느낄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스스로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그런 경험을 느껴보았지만 더 많이 경험하고 싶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며 여러분과 손을 잡고 이 여정을 함께하고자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함께 이룰 수 있는 성과는 무궁무진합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면 우리가 사는 지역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함께 힘을 합치며 우리 조직이 2배, 3배, 5배, 10배 성장하도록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우리 가족에게 영향을 미치고 수입에 영향을 미치고 라이프스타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, 내 인생의 변수인 나에게 관심을 기울인다면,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는 이야기들을 고려했을 때, 저는 우리가 목표를 곧 이룰 것이며, 다음 세기를 위한 준비를 완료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